이천이십이 년도 우리가 칠월 달에 이미 들어섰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보내고 또 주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주 주시는 응답을 찾아가기를 바랍니다. 시간을 우리가 묶어둘 수 없습니다. 아, 금보다 더 귀한, 이 세상에 무엇보다 더 귀한 시간과 생명이 연관됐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간을 잘 활용해야만 나에게 도움이 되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은 우리가 돈은 은행에 우리가 이자로서 우리가 이자를 받을 수 있지만, 돈은 사람한테 빌려줄 수 있지만 시간은 빌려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 있게 내 삶에 지혜 있게 우리가 시간을 잘 활용해서 나에게도 도움이 되지고, 어, 가정에게도 도움이 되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지는 그것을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도받아야 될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오늘 주일이라는 이 시간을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소중한 시간과 소중한 약속이 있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주일을 예배당에 나오셔서 말씀을 듣고 예배 드리는 것이 중요한 약속 있는 축복이기 때문에 이 시간에 우리가 예배를 드릴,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이 성도와 교회에게 주시는 참된 축복을 깨닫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사람이 성공된 사람의 말씀도 우리 인생에는 많이 도움이 되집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려울 때 아주 성공된 사람이 지혜로운 말이 그대로 우리가 따라가다 보면 우리 삶의 많은 부분이 문제가 해결되지고 우리가 어려움 속에 빠지지 않, 않고 잘 인도받을 수 있습니다. 사람이 성공된 사람과 그리고 똑똑한 사람의 말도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더구나 우리에게는 인생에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인생 살지만 영생의 축복을 놓치는 겁니다. 믿는 자에게는 인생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을 순종하고 말씀을 의지할 때 영생의 이 축복이 오는 겁니다. 영혼이 잘 되는 시간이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영혼이 잘 되는 시간이 말씀에 순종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얼만큼 우리가 말씀을 잘 받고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 따라서 우리의 영혼이 잘 되는 겁니다.
성경에선 영혼이 잘 되면 범사에는 잘 된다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교회에게, 가정에게 주시는 이 축복의 말씀을 매주마다 잘 받아들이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많은 말씀도 우리에게 하실 수 있지만 한 가지 중요한 약속이 우리가 듣고 깨달아야 됩니다. 구원입니다. 첫 번째부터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약속이 구원받으라는 겁니다. 구원받으라는 것은 어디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영적인 상태가 어떤 것이길래 하나님 구원받으라 하는 말씀을 약속으로 계속 주시는가 하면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겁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떠나서 본질적으로 저주 가운데 빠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본질적으로 저주 가운데 빠진 것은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왜 노력해도 안 되는가? 그게 영적인 상태입니다. 영적인 부분입니다. 마귀의 권세에 잡혀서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죄 가운데 계속 있는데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방법이신 하나님의 자기 아들을 보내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셨는데 그 이 세상에 오실 때 그 이름을 예수라고 이름하셨습니다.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셔서 사람들이 하는 일을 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시고 마귀의 권세에서 빠져나오고 인간의 지옥의 배경에서 건져 주시려고 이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 중요한 일을 하시는가 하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와 그것을 다 담당하셨습니다. 죄를 담당하고 그분이 죽었습니다. 대신 죽은 겁니다. 우리가 저주받아서 죽어야 되는 그 자리에 그분이 대신 죽은 겁니다. 그리고 삼 일 후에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셨습니다. 왜 부활하셨습니까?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고 마귀에서 우리를 구원하려면 부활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의 삼 절 보면 그분이 부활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하셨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우리가 노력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전번주의 말씀에 어떤 선한 일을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구원은 하나님이 자기 아들 독생자를 통해서 구원을 완성시켰습니다. 완성시키고 우리가 받아들인 겁니다. 한마디 말하면 우리가 아파트를 진 것이 아니고, 예를 들면 우리가 아파트를 진 것이 아니고 아파트는 설계자가 설계를 하고 시공하는 그 단체가 시공해서 우리는 돈 주고 들어가는 것처럼 구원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획하시고 예수님이 완성을 시키고 우리는 받아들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구원의 영생의 이 축복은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겁니다. 그래서 왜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강조하는가 하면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그분이 하신 일이 그리스도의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니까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죄 문제, 원죄 문제, 자범죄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첫 번째 사역이 예, 죄 해결입니다. 죄 해결. 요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우리의 죄 때문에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그분의 죄를 위해서 대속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려졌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대속 제물로 드려지는, 어, 드릴 수 있는 것은 대제사장의 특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참 대제사장으로서 자기 몸을 드린 겁니다. 양의 피를 드리고 양의 몸을 드린 것이 아니라 자기 몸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첫 번째 직분이 대제사장, 두 번째는 예, 예수님이 선지자 일을 한 겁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말씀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대선지자 일을 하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마귀의 권세를 깨뜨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참 왕이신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제사장 왕에게 구약에는 기름을 부어서 세웠는데 기름 붓는 이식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메시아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 일을 하셨다는 것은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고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구원받고 영생 얻는 것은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시킨 겁니다. 그래서 구원은 우리가 노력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를 통해서 하신 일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나의 것으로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일 예배 나오셔서 이 복음의 비밀을 말씀을 들을 때마다 깨닫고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 다 주시는 구원의 축복이지만 받아들이는 자, 믿는 자에게만 구원을 주시는 거예요. 지금도 복음을, 이 복음을 전하면 아직도 거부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왜 전합니까? 그 중에 하나님이 예비된 자가 있기 때문에 전도를 하는 겁니다. 전도받고 구원받은 자가 주일 예배에 나온다는 것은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어야만 믿음이 자랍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말씀 안 들으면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계속 들을 때 우리들의 믿음이 자랄 줄 믿습니다. 오늘 본론의 말씀 보면 비유입니다. 예수님의 설교에 비유가 많이 나옵니다. 오늘 보면 포도원의 품꾼들의 비유.
포도원도 비유고 품꾼도 비유고 주인도 비유입니다. 우리가 비유의, 비유라는 것은 나타난 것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을 설명하지만 우리가 중요한 내용을 알아야 됩니다. 천국은 마치 나와요. 마치. 또 하나의 비유입니다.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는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래서 이 집주인과 품꾼이 나오는 거예요. 주제가 집주인과 품꾼이고 포도원의 이 비유입니다. 그래서 이른 아침 주인은 항상 누구보다요? 종들보다 품꾼보다 이르게 일어납니다. 부지런합니다. 그래서 이 주인이 일찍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에게 약속한 그 품꾼들을 찾아가는 겁니다. 약속한 품꾼들을 찾아가셔서 하루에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주고 품꾼들을 보내는 겁니다. 이 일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이라는 것은 우리가 앞서의 말씀을 봤는데 만 달란트 나오잖아요. 만 달란트, 한 달란트가 육천 데나리온 정도 됩니다. 그러면 하, 하루 일삭에 한 데나리온이 하루 일삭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이 한 데나리온을 일꾼에게 약속하시는 겁니다. 그만큼 주겠다는 거예요. 지금의 말하면 십만 원, 이십만 원 일당을 주겠다는 겁니다. 유대 나라 그는 거기는 날씨가 더워서 오후에는 거의 쉽니다. 오전, 오전 내내만 일합니다. 그래서 오후에는 쉬는데 이게 오전에 아침에 일찍 일어난 겁니다. 주인은. 그래서 항상 주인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포도원에 보내는 이 품꾼들에게 약속하시는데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약속. 그리고 자기 포도원에, 주인의 포도원에 보냈는데 또 제삼 시에, 제삼 시에 가서 보니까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때 당시에 장터는 지금 용역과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주인이 또 용역 비슷하게 갔는데 또 사람들이 놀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 세 시에 가셔서 놀고 있는 사람을 보내는 겁니다. 어디요? 자기 포도원에 보내는 겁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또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또 장터에 갔는데 또 사람들이 놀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서 또 이렇게 보내는 겁니다. 육 절에 보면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제십일 시는 열두 시 정도면 오전 다 끝나는 겁니다. 근데 제십이 시, 십일 시에도 가보니 거기에 또 있는 사-, 사람이 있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있, 여기에 있느냐.
주인이 가서 보니까 놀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왜 아직까지 놀고 있냐 물어보는 겁니다. 칠 절에 보면 이르되 우리의 품꾼으로 쓰이는 이가 없음이라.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우리가 용역에 가보면, 저도 용역에 가서 한 이틀 일해봤는데 아침 일찍부터 거의 오전 내내 안 불러가요. 왜 안 불러가요? 힘있고 뭔가 대만의 사람 먼저 다 불러가요. 그리고 일을 할 수 있던 익숙한 사람들 먼저 불러가요. 안 불러간다는 것은 뭡니까? 한마디에 힘도 없고 지혜도 없고 뭔가 전문 지식이 없으면 안 불러가는 겁니다. 이때 당시에 십일 시까지 있었다는 것은 이 사람은 크게 뭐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힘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있는 겁니다. 끝까지. 예. 끝까지 이 장터에 있는데 주인이 오셔서 그 십일 시에 있는 사람도 불러가는 거예요. 예. 불러갔는데 여기서 우리가 한 단락은 집주인과 품꾼들을 통해서 좀 마음에 둬야 되는 중요한 내용을 우리가 말씀으로 이렇게 잡기를 바랍니다. 저물매 이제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품꾼을 줘야 되는, 품삯을 줘야 되는 그런 시간이 된 겁니다. 저녁 시간에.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상을 주라 하니. 품꾼 주는 순서는 나중 온 자부터 먼저 온 사람을 이렇게 차례대로 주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품꾼이 나중 온 자, 언제 온 자요? 열한 시에 온 사람. 일은 얼마 했습니까? 한 시간밖에 안 했습니다. 열한 시에 온 사람은 일은 한 시간밖에 안 했는데 그 사람을 불러서 어떻게 줍니까? 한 데나리온, 데, 데나리온 정도. 하루 일당. 한 시간 일했는데 십만 원 정도 준다는 거예요. 하루 일당이라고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먼저 온 자가 와서 더 이게 예, 구절에 보면 제십일 시에 온 자가 와서 한 데나리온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을 알, 알더니 그들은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후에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 받고 두 번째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 받고 이게 다 받아가니까 먼저 온 사람이 자기는 아침 일찍부터 왔거든요. 그래서 뭐 어떻게 생각합니까? 더 받을 줄을 생각하는 거예요. 더 받을 줄을. 당연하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을 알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약속은 한, 한 데나리온 주겠다는데 먼저 온 사람은 더 받을 줄 생각한 겁니다. 그게 자기의 착각입니다. 착각. 왜요? 자기가 일을 많이 했다는 겁니다. 바, 어, 이게 보면 받은 후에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먼저 온 자가 이게 원망하는 겁니다. 나중 온 이 사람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까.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지 아니하였느냐. 뭘 얘기하는 겁니까? 약속입니다. 약속. 주인은 항상 어떻게 일을 합니까? 약속하신 대로 하는 거예요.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면 한 데나리온 주는 겁니다. 첫 번째 온 사람이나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온 사람은 다 어떻게 해요? 다 다섯 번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불렀는데 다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한 겁니다. 그런데 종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많이 일했다는 거예요. 한 시간 일한 사람이라, 아, 오전 내내 일한 사람은 어떻게 받, 갔냐 하는데 그게 우리 생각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잘못하면 항상 그런데 불만을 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하고 많이 했는데 왜 안 되냐? 왜 이거밖에 안 되냐? 여기에 불만했는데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많은 우리의 마음에 잘못된 생각을, 잘못된 착각이 우리가 바뀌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니면 우리가 말씀의 이 축복을 많은 것을 놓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지 않았느냐. 주인은 처음부터 나올 때 이 절부터 보면 품꾼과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신 겁니다. 약속대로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십사 절 보면 내 것을 가지고 가라. 한 데나리온을 주면서 그걸 가지고 가라는 겁니다. 나중 온 이 사람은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주인이 주인 마음대로 되는데 뭐가 잘못됐냐? 네가 왜 악하다 하느냐? 그 뜻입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니라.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비유로 하셨을까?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가? 말씀 드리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찾아가야 돼요. 비유 그냥 얘기 듣고 마치는 것이 아니라 이 비유의 뜻을 알아듣고 받아들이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성경의 말씀과 강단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하면서 나의 것으로 적용하기를 바랍니다. 나의 것으로. 내 삶 속에 적용하기를 바랍니다. 왜 이 말씀을 주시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제일로 정확합니다. 진리입니다. 우리는 세상 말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의 교훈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받고 내 삶 속에 적용 실천하는 것이 그의 하나님 앞에는 영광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믿음에 사는 사람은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한 문제를 가지고 내가 세상의 방법으로 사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냐, 그에 따라서 우리가 신앙의 길이 달라지는 겁니다. 응답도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이 말씀을 통해서 결론으로서 주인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겁니다. 하나님. 품꾼은 우리를 상징하는 겁니다. 주님 앞에 목회자로, 중직자로, 렘넌트로 부르신 우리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요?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래 우리가 예수 믿었으면 하나님 앞에 믿음 좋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 많은 성경을 받, 받기 때문에 믿음 좋을 것이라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착각을 합니다. 오래 살았고 많이 봤기 때문에 믿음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그렇지 않다고 성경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일이, 그런 일이 많이 나타납니다. 전번주에도 십구 장의 삼십 절에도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가 많다 나와요. 순서가 없어요. 신앙의 순서. 태어나는 순서가 있지만 믿음의 하나님 앞에 인도받는 순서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우리를 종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불러주셨어요. 우리를 주인으로 부른 것이 아니라 주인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리고 포도원은 하나님 앞에 일하는 우리의 일터입니다. 일터. 그래서 일터에서 일을 하는데 뭡니까? 원망 없이 불평 없이 하는 겁니다. 잘못하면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직장에 다니 어디에 다든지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포도원이다 생각하시고 우리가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일하고 인도받고 하는 것이 그게 중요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한테 불신자를 섬기는 그런 행동이 아니라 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일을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된 자가 불, 불평 많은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먼저 부른 사람이 능력 있고 실력 있고 힘이 있어요. 그 일도 많이 한 겁니다. 시험 든 사람이 언제 시험 들어요? 그런 사람이 많이 시험 들어요. 교회에 오면 열심히 일한 사람이 시험 많이 들어요. 교회에 오면 한 번도 일을 안 하고 헌신도 안 하고 헌금도 안 한 사람은 시험 절대 안 들어요. 열심히 일하고 오래 믿고 너무 교회를 잘 아는 사람이 나중에 시험 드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나중에 교회를 떠나면서 한 번 떠나면 영원히 이렇게 떠나는 가끔씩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은 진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말씀을 따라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먼저 된 자가 주인을 향해서 얘기하는 거, 평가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평가할 수 없는데 주인을 향해서 평가하는데 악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불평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직장 다니면서 회사 사장이든지 이런 게 부딪힐 수도 있고 동료와 부딪힐 수 있는데 지혜롭게 우리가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일을 하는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할 때는 그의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요셉이 보디발 집에 가서서 보디발 섬기는 것이 그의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나와요. 요셉이 불신자 종만, 불신자를 섬긴다 생각하고 거기에서 이상하게 행동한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면 요셉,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나와요. 요셉이 감옥에 가서도 죄인들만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나와요. 요셉이 나중에 총리가 됐는데 거기에서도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나와요. 요셉은 일관하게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으로서 쓰임받았어요. 그렇죠? 청년 때 노예로 팔아가고 결국 감옥 가고 했는데도 총리가 될 때도 항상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인도받았어요. 그래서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은 사람 앞에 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냥 그대로 둔 것이 아니라 그 시대에 하나님이 대표적으로 그 사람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를 비춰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거울 삼아서 우리를 비춰보는 겁니다. 바뀌어져야 되는 우리의 부분, 영적인 상태, 바뀌어져야 되는 우리의 마음 상태, 그 부분을 우리가 찾아가야 됩니다. 거울을 보면서 나를 바뀌어야 됩니다. 거울을 보면서 나에게 더러운 부분을 우리가 씻고 나에게 부족한 부분을 고치는 것이 우리가 거울을 보는 이유입니다.
근데 우리가 거울을 보면서 나에게 부족했는데 거울을 깨뿌리고 하는 것이 행동은 잘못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바꾸고 나를 변화시키는 것이 하나님 앞에는 최고의 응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 어, 주인이 품꾼들을 많이 불렀는데 다른 사람들은 불평불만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직 누구요? 일찍 온 사람으로서 불평불만 많습니다. 왜요? 비교하니까. 그 나중 열한 시에 온 사람은 한 시간밖에 일을 안 하고 나는 아침부터 일을 했기 때문에 많이 일했다는 이유. 우리가 감사가 없고 외로 불평불만으로서 우리가 이렇게 마음에 잘못된 생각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디에 일을 하도 어디에서 무엇을 하도 생각만 바뀌지면, 마음만 제대로 우리가 바뀌지면 거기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진리입니다. 진리. 근데 중요한 진리의 말씀, 예수님도 진리의 말씀을 비유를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은 하나의 예로 듣는 거예요. 예. 내 삶 속에 이 진리가 한 번도 내 삶 속에 적용이 안 되고 실천이 안 돼요. 예, 예입니다. 예. 다른 사람에게 주는 예입니다. 예화로만 듣는 겁니다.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내 삶은 내 멋대로 살고 내 생각대로 살고 내, 내가 내 수준의 계획대로 살, 살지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면서 왜 내 가정은, 내 개인은, 내 건강은, 내 경제는 계속 무너지는가? 하나님께 원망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나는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왜 안 됩니까? 잘못된 부분을 못 찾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든든하려면, 이 집이 든든하려면 반석 위에 지어야 됩니다. 반석 위에 지으려면 어떻게 해요? 말씀에 순종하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일과 성경에 주시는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삶 속에 적용하며 실천하면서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 바른 믿음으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인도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중에 예수 믿었지만 먼저 되는 자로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먼저 믿는 자가 하나님 앞에 축복받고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자가 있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에는 순서가 없는 거예요.
믿음의 말씀에 따라 반석 위에, 말씀에 따라 순종하여 집을 순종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짓는다는 것 같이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말씀 따라 인도받을 때 내 집은 내가 짓는 겁니다. 내 신앙은 내가 신앙을 지키는 겁니다. 누가 우리를 어떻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 신앙은 내가 지키고 내 집은 내가 인도받는 겁니다. 내 가정도 내가 인도받는 겁니다. 나에게 주신 건강도 내가 인도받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의 축복과 내 삶에 잘 적용하는 그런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받아놓고 그 말씀대로 못 살면 지혜가 없는 자입니다. 모든 지혜와 지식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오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대로 사는 것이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말씀을 따라서 경외하면서 우리가 인도받는 것이 그게 최고의 지혜와 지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 삶과 하나님 앞에 칭찬받기를 바랍니다. 늦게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어릴 때부터 불러주신 것이 아니라 늦게 우리를 불러주셨지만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응답을 여러분들 믿음 안에서 이제는 믿음으로 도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 시간을 우리에게 주신 걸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 성경의 중요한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뜻을 헤아릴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